안녕하세요 여러분. 벌써 또 10월이 되어서 이렇게 여러분 만나뵙게 되었어요. 여러분 한 달 동안 잘 지내셨어요? 벌써 많이 날씨가 추워지고 이런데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. 이번 달은 좀 새로운 식물을 제가 갖고 왔어요. 우리가 보통 식물 하면 이제 뿌리가 있고 흙에다 심고 이렇게 키우는데 오늘은 좀 다른 식물을 갖고 왔으니까 집중해서 봐주세요. 우선 준비물을 소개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식물이에요. 준비물 소개하고 이 식물에 대한 소개를 할게요. 자, 식물, 그 다음에 화분이에요. 그 다음에 얘는 난석이에요. 난석. 가벼운 난을 심는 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런 줄이 있어야 돼요. 줄에다 끼울 고리, 그 다음에 스카치 테이프 이 정도 하고 스프레이, 물 줄 수 있는 스프레이가 필요한데요. 그럼 오늘 이 식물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이 식물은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뿌리가 있어요, 없어요? 뿌리가 없죠. 얘는 공중에서 자라는 공중식물이에요. 그 중에 틸란드시아 중에 얘 이름은 코튼 캔디라는 그런 식물인데요. 뿌리가 없이 어떻게 이렇게 식물이 자랄 수 있을까요? 이 친구는 보통 뿌리가 있는 식물들은 뿌리로 물을 주면 영양 공급과 수분 공급을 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잎으로 수분과 영양을 먹고 산대요. 되게 신기하죠? 그래서 얘는 공중식물 중에 코튼 캔디라는 그런 식물이에요. 얘는 햇빛을 보고 자라면은 요 안에서 이제 꽃도 피어요. 그래서 꽃이 피고 난 다음에는 또 옆에서 다른 개체가 번식도 해요. 근데 아직 얘는 꽃은 피지 않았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관리하면 내년 정도에는 꽃을 볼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꽃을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햇빛이 좀 드는 곳에다가 통풍이 잘 드는 곳에 걸어 놓으시면 돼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줄을 이용해서 공중에다 걸 수 있도록 만들 거예요. 자, 그러면 우리 한번 어떻게 심는지 볼까요? 자, 얘는 뿌리가 없으니까 당연히 흙이 필요 없어요. 그래서 그냥 이 화분 안에다가 이 난석을 좀 넣어 줄 거예요. 이건 사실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 그래도 이 식물이 요 위에 올라가서 고정될 수 있도록 그냥 놓아주는 거예요. 그래서 자, 이 난석을 이렇게 놓으시고요. 한 3분의 2 정도 놓으시고요. 가운데는 이렇게 좀 비워주셔도 돼요. 겉에만 난석을 놓고, 왜 가운데는 비워둘까요? 자, 얘가 요 뿌리 있는 부분이 요 밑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. 그래서 얘가 안정되게 이렇게 놓아주시는 거예요. 오늘은 식물 식재는 이게 다 끝이에요. 사실 얘는 뭐 이런 난석으로 놓지 않아도 그냥 올려놓기만 해도 되는데, 그냥 그래도 안정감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고요. 요건 식물 식재는 이것으로 끝이에요. 그러면 우리 얘를 걸 수 있는 줄로 걸 수 있는 걸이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우선은 이런 줄이 8개가 필요해요. 그래서 제가 준비물 안에 키트 안에다 다 넣어 놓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줄이 8개가 필요하고요. 얘를 어떻게 하냐면 그대로 모아서 한 7, 8cm 놔두고 그대로 묶어주세요. 요 안으로 이렇게 다 넣는 거예요. 그래서 고리를 이렇게 매듭 져주세요. 그 다음에 얘를 묶어야 하니까 고정을 시켜야 될 것 같아서 여러분들 스카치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붙여주세요. 그래야지 이제 얘를 묶어가지고 주머니를 만들 거거든요. 화분이 들어갈 수 있는 주머니. 그래서 이게 8개라고 그랬죠. 그러니까 2개씩, 2줄씩. 한 줄, 두 줄, 세 줄, 네 줄. 우리 머리 땄듯이 이렇게 갈래를 만들어, 2개씩, 2개씩, 2개씩 짝을 지어서 갈래, 네 갈래를 만들어 놓는 거예요. 그 다음에는 요 매듭진 데서 한 5cm 정도 떨어진 곳에 얘를 두 개를 같이 묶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자, 요거 보여주세요. 5cm 정도에 이 정도로 쫙 매듭을 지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에 맞춰서 얘 두 개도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. 그 다음에 얘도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에 맞춰서 얘도.
이렇게 4개를 한 마디씩 다 묶어 놓았죠. 그 다음에 또 5cm 정도를 이제 또 묶어 줄 건데, 우선 이 첫 번째에 있는 얘는 묶지 않을 거예요. 얘는 놔두고 그 옆에 있는 다른 줄을 잡고 여기서 한 5cm, 얘도 5cm 또 떨어쳐서 이렇게 묶어주고, 또 얘 옆에 있는 줄하고 이어서 이렇게 묶어줄 거예요. 자, 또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해서 묶어주시고, 자, 이렇게 묶었죠. 그러면 아까 처음에 있던 줄하고 여기 맨 밑에 있는 줄이 남아있어요. 두 개가. 그래서 얘를 둘이 합칠 거예요. 그래서 얘도 여기 묶은 데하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또 한번 묶어줄 거예요. 자, 이렇게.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주머니가 생겨요. 그래서 화분을 이 안에다가 집어넣는 거예요. 그러면 고리를 또 만들어야겠죠. 그래서 자, 두 개를 뭉쳐서 이렇게 띄어서, 자, 얘 묶었던 곳을 밑으로 가게 하고 위에 고리를 하나씩 제가 더 넣었어요. 그래서 고리를 요 안에다 다 집어넣어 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한 10cm 정도 그냥 또 묶어주시면 돼요. 고리를 낀 상태에서. 여기도 보여주세요. 그래서 여기다가 그대로 얘를 집어넣는 거예요. 집어넣어서 얘를 그대로 빼면은 이렇게 걸 수 있는 고리가 있는 거예요. 보셨죠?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행잉 주머니를 만들어 놓고, 우리 이 틸란드시아 중에 코튼 캔디라는 얘를 기르는 방법을 한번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. 얘는 그러면 잎으로 수분과 영양을 먹고 산다고 그랬으니까 얘 물 어떻게 주면 좋을까요? 얘는 스프레이를 해주면 돼요. 이렇게 스프레이로, 지금 색깔이 어때요? 약간 허옇게 됐죠? 근데 여기다가 물을 뿌려주면 어떻게 되냐면 어때요? 색깔이 변했죠?
그래서 이렇게 해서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, 두세 번 정도 이렇게 스프레이로 물을 해주면은 얘는 여기에 이제 그 수분도 자기가 자기 몸속으로 흡수를 하고, 또 요즘 이제 추우니까 문을 닫고 생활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먼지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. 그래서 먼지들이 이 잎 사이에 묻게 되면은 그거를 자양분으로, 영양분으로 얘는 먹고 산대요. 그래서 얘는 정말 실내에서 키울 수 있는 식물 중에 요즘 가장 각광받고 있는 식물 중에 하나거든요. 그래서 키우는 방법도 너무 쉽고 잘 기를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관리하시면 돼요. 그래서 물은 스프레이로 주고 일주일에 두 번 내지 두 번, 두세 번 정도, 너무 건조하면 세 번 정도 주고 보통 한 두 번 정도만 이렇게 스프레이를 뿌려주면 돼요. 그러면 우리 한번 걸어볼까요? 우리가 이제 고리 이렇게 만들었잖아요. 걸이를 만들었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사람이 잘 다니지 않는 창가 같은 곳에 놓는 게 가장 좋아요. 그래서 고리를 걸고 주머니를 이렇게 열어서 아까 우리가 식재한 틸란드시아 중에 코튼 캔디를 요 안에다가 화분째에 넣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넣어줬어요. 그리고 얘를 잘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면 돼요. 그러면 걸이 화분이 이렇게 해서 여기로 잘 나올 수 있도록 예쁘게 서로 잘 배치가 되게 이렇게 걸어주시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물 줄 때는 여기다가 그냥 스프레이로 물을 줘도 되고, 안 그러면 얘를 꺼내서 스프레이를 해서 여기다 도로 갖다 넣어 놓으셔도 돼요. 어때요? 우리 오늘 행잉 걸이로 공중식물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좀 우리가 이제까지 다뤘던 식물하고는 많이 다르죠. 그래서 요즘 같은 이제 겨울철에 가장 필요로 한 것 같아요. 먼지를 얘가 먹고 사니까. 그래서 우리한테 정말 좋은 식물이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만들어서 걸어 놓으시고 이렇게 쳐다보면서 즐거운 10월을 또 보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. 우리 건강하게, 건강하게 있다가 다음 달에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